네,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여기는 원주시 체육관 옆에 어, 예술회관 그 일원입니다. 아, 오늘 어, 먼저 시간을 말씀드렸지만 어, 운동장에서 약 오 킬로미터에서 한 칠 킬로미터를 열심히 운동을 하고 땀을 흘리고 어, 그리고 이곳을 지나다 보니 하늘에는 휘영청청 달이, 밝은 달이 떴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내일, 내일이면은 우리 고유의 명절 어, 팔월 한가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풍성한 한가위가 바로 코앞에 와 있습니다. 네, 갑자기 또 우리 동료 달아 달아 아 밝은 달아, 아 이게 동료가 아니죠. 네, 이거 실수했습니다. 아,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니 남산 위에 떴지. 아, 이 노래가 어, 동료가 제가 또 즉흥적으로 생각이 나서 어, 제가 서두에 한번 불러봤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 풍성한 고유의 명절이 코앞에 다가왔는데 이 좋은 어, 배경을 보고 또 어, 노래를 또 안 해부를 수가 없죠. 자, 그러면 어, 잠깐 제가 그 아까 노래를 비췄지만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네, 그 소절을 한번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정월에 뜨는 저 달은 새 희망을 주는 달 이월에 뜨는 달은 동동주를 먹는 달 삼월에 뜨는 달은 처녀 가슴을 울리는 달 사월에 뜨는 달은 석가모니 탄생한 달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오월에 뜨는 달은 단오근에 뛰는 달 유월에 뜨는 달은 유두밀떡 먹는 달 칠월에 뜨는 달은 강강술래 뛰는 달 아, 강강술래가 아니죠. 견우직녀가 만나는 달입니다. 네. 아, 잠깐 실수가 또 애교로도 볼 수가 있죠. 그죠? 네, 팔월에 뜨는 달은 강강수월래 뜨는 달. 네, 정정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우리 그 고유의 명절을 내일 앞두고 이 코로나와의 싸움. 자, 우리 국민 여러분들 몸은 멀리, 아주 멀리, 그리고 마음은 아주 가까이, 네, 그런 마음으로 우리 내일 고유의 명절, 추석 명절, 풍성한 추석 되시길 바라면서 어, 노래발자국과 친구들을 잠시 여기서 한번 어, 노래를 불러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